미국의 시티뱅크와 프랑스의 비엔피 파리바 은행이 내년 금값을 전망했습니다. 이천이십 년 금값은 내려갈까요? 올라갈까요? 과연 올라간다면 얼마까지 올라갈까요? 지금부터 공개합니다. 미국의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가 금리를 네 차례 추가 인하할 것으로 예상되면서 금값이 온스당 천육백 달러대를 넘어설 것으로 프랑스 비엔피 파리바가 전망했다고 구월 삼일 블룸버그 통신이 보도했습니다. 비엔피 파리바의 상품연구이사 해리 칠링구리어는 투자노트에서 연준이 금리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를 네 차례 하게 될 것이라며 금값이 상승하는 효과로 이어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또 미중 무역 갈등으로 인해 전 세계 경제 침체가 심화되는 것도 금값 상승의 중요한 요인으로 꼽았습니다. 그리고 구월 십일 마켓워치와 씨엔비씨는 씨티은행의 금값 전망을 보도했는데요. 씨티은행의 분석가들은 금값이 올해 사 분기에는 천오백칠십오 달러까지, 이천이십 년에는 천육백칠십오 달러까지 상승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. 심지어 씨티은행은 이 년 내에 금값이 이천 달러까지 오를 수도 있다고 전망했는데요. 이는 이천십일 년의 고점인 천구백이십일 달러를 뛰어넘는 예상치라서 더욱 주목됩니다. 씨티은행은 금값 상승의 요인으로 금리 인하, 경기 침체, 지정학적 리스크 등을 꼽았습니다. 그런데 이 년 전에 나온 아주 흥미로운 기사가 하나 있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십일 씨엔비씨 보도 내용인데요. 금값이 이천이십 년까지 온스당 천사백 달러 수준까지 꾸준히 오를 것이라고 씨티은행이 전망했었다는 것입니다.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십일 당시 금 현물 가격이 온스당 천이백칠십구 달러이었던 것을 감안하면 이, 삼 년 동안 구 퍼센트 넘게 오를 것이라는 분석이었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지금 어떤가요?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칠일 현재 금값은 온스당 천오백오 달러입니다. 씨티은행의 예상보다 더 큰 폭으로 금값이 상승했다는 사실. 그렇다면 국제 금값은 왜 시티뱅크의 이천십칠 년 이 예측보다도 더 큰 폭으로 상승한 것일까요? 이에 대한 답변은 아무래도 이 전 세계 이십이 개국, 이 중국, 러시아, 인도, 터키와 같은 여러 나라들이 중앙은행이 금을 적극적으로 매입한 것, 그게 거의 이 년, 지난 이 년 동안에 굉장히, 어, 왕성하게 일어났던 행동들이었거든요. 이제 국제 금시장에 큰 손으로 등장한 각국의 중앙은행들의 금 매입 현상, 이를 우리가 분석하지 않고서는 이 국제 금값의 전망을 하기는 대단히 힘들어지게 되었습니다.
씨티은행과 비엔피파리바의 금값 상승 예측에 각국 중앙은행들의 금 매입 러쉬를 함께 고려해 볼 때 이천이십 년 금값은 천육백에서 천칠백 달러 선까지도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상 코멘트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